요즘 뉴스에서 환율이 올랐다, 물가가 치솟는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근데 환율이랑 물가가 왜 내 지갑이랑 바로 연결되는지 솔직히 잘 모르시는 분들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환율·물가 급등이 어떻게 내 생활비에 직격탄을 날리는지 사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실생활 기준으로 딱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환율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죠? 뉴스에서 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라고 나오면 아, 또 복잡한 경제 얘기구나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환율 사실 엄청 간단합니다. 우리나라 돈인 원화와 외국 돈을 바꿀 때의 비율이에요. 쉽게 말해서 일 달러를 사려면 원화로 얼마를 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죠. 예를 들어볼게요. 환율이 천이백 원이라면 일 달러를 사려면 천이백 원을 내야 해요. 그런데 며칠 후에 환율이 천사백 원으로 올랐다면 똑같은 일 달러를 사려면 이제 천사백 원을 내야 합니다. 이백 원이나 더 비싸진 거죠. 그래서 뭐? 하실 수도 있는데요. 문제는 우리가 쓰는 많은 물건들이 달러로 거래된다는 점입니다. 기름도 밀가루도 커피도 대부분 달러로 사와요. 자, 이제 환율이 뭔지 아셨으니까 본격적으로 핵심 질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왜 물가도 따라오르는 걸까요? 먼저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부터 생각해 봅시다. 우리나라는 수출 강국이라고 하는데 사실 수입도 엄청 많이 해요. 특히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기본적인 것들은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전기 켜고 가스레인지에 불 붙이고 차에 기름 넣고 출근하죠. 이 모든 것의 원료가 다 수입품이에요. 전기 만드는 원유, 엘엔지 가스 휘발유의 원유 모두 중동이나 다른 나라에서 달러 주고 사와요. 그리고 식탁을 보면 더 놀라실 거예요. 빵 만드는 밀, 두부 만드는 콩, 사료용 옥수수까지 대부분 외국에서 수입해와요. 심지어 한국 사람이 제일 많이 먹는 쌀도 일부는 수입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런 원자재들을 사올 때 모두 달러로 결제를 한다는 거예요. 왜 달러로 할까요? 달러가 전 세계 공통 화폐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석유를 사올 때도 호주에서 밀을 사올 때도 모두 달러로 계산하고 달러로 지불해요. 그럼 이제 상황을 연결해 보세요. 환율이 천이백 원에서 천사백 원으로 올랐다고 했죠? 그럼 똑같은 원유 일 배럴을 사려고 해도 원화로는 이백 원을 더 내야 해요. 밀 일 톤을 사려고 해도 이백 원이 더 들어가고요. 이런 추가 비용을 누가 부담할까요? 당연히 그 원유를 사서 전기를 만드는 전력회사, 그 밀을 사서 빵을 만드는 제빵업체가 부담하죠. 그런데 회사들이 손해를 보고 장사를 할 리는 없잖아요. 결국 이 비용을 어디에 반영하냐면 바로 우리가 내는 전기요금과 빵값에 반영하는 거예요.
실제로 주유소를 보시면 이런 현상을 금방 확인하실 수 있어요. 국제 유가가 오르거나 환율이 급등하면 며칠 뒤에 바로 주유소 기름값이 오르거든요. 직접적이고 즉각적이에요. 하지만 다른 물건들은 조금 더 복잡해요. 예를 들어 동네 빵집을 생각해보세요. 밀가루 가격이 올라도 빵집 사장님이 당장 빵값을 올리지는 않아요. 손님들 놀랄까봐 버티다가 정말 안 되겠다 싶을 때 가격을 조정하죠. 그래서 환율 상승 효과가 식품 가격에는 보통 몇 주에서 몇 달 후에 나타나요. 전기요금은 또 다른 패턴이에요. 정부에서 공공요금을 관리하다 보니 환율이 올라도 바로 전기요금에 반영하지 않고 어느 정도 버텨요. 하지만 언젠가는 한계가 와서 결국 인상하게 되는 거죠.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환율 상승, 수입 원자재 가격 상승, 제조업체 비용 증가, 최종 소비자 가격 인상. 이 과정이 빠르게는 며칠, 늦어도 몇 달 안에는 우리 생활비에 고스란히 반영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비싸지면 수입품이 모두 비싸진다는 뜻이에요. 내가 달러를 직접 안 써도 내가 사는 물건을 만드는 회사들이 달러로 재료를 사오기 때문에 결국 그 비용이 우리한테 넘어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환율과 우리 생활비가 직결되는 겁니다. 이제 이론은 충분히 들으셨으니 실제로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느껴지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시게 될 거예요. 먼저 가장 직격탄을 맞는 곳이 바로 기름값입니다. 작년 이맘때와 지금을 비교해보세요. 휘발유 리터당 가격이 얼마나 올랐나요? 환율이 백 원만 올라도 휘발유는 리터당 대략 오십에서 팔십 원 정도 오를 수 있어요. 경유차 타시는 분들은 더 실감하실 텐데 택시기사님들, 화물차 기사님들이 제일 먼저 환율 상승을 체감하죠. 연료비가 바로 생계와 직결되니까요. 일반 승용차도 마찬가지예요. 한 달에 기름값으로 십오만 원 쓰던 분이 갑자기 십팔만 원, 이십만 원씩 나가니까 가계부에 바로 티가 나는 거죠. 두 번째로 전기요금을 보겠습니다. 전기는 정부에서 어느 정도 버텨주긴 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환율이 몇 달간 높은 상태로 지속되면 결국 전기요금 인상 발표가 나와요. 특히 여름철 에어컨 많이 쓰시는 분들이 체감이 클 거예요. 전기요금이 케이더블유에이치당 십에서 이십 원만 올라도 한 달 전기료가 오만 원에서 칠만 원으로 훌쩍 뛰는 경우가 많거든요. 게다가 누진제 때문에 많이 쓸수록 더 가파르게 오르고요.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식탁 물가입니다.
마트 장 보러 가시면 바로 느끼실 거예요. 라면 한 봉지가 언제부터인가 사백 원 하던 게 오백 원이 되고 이제는 육백 원까지 올랐죠. 빵 하나가 천오백 원 하던 게 이천 원이 넘어가고요. 특히 밀가루로 만든 제품들의 가격 상승이 두드러져요. 짜장면, 짬뽕 같은 중국집 메뉴도 마찬가지고 피자, 파스타 가격도 다 올랐어요. 밀 대부분을 수입하다 보니까 환율 영향을 직격으로 받는 거죠. 두부, 된장, 고추장 같은 콩으로 만든 제품들도 비슷해요. 콩 역시 상당 부분을 미국, 브라질에서 수입하거든요. 환율이 오르면 콩값이 오르고 두부집 사장님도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려야 하는 상황이에요. 고기값도 예외가 아니에요. 한우는 괜찮을 것 같지만 사료값이 오르거든요. 소가 먹는 옥수수 사료 대부분이 수입품이니까 결국 한우 가격에도 영향이 가는 거예요. 돼지고기, 닭고기는 더 직접적이고요. 마지막으로 외식비를 보겠습니다. 식당 사장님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밀가루값, 콩값, 기름값이 다 오르는데 메뉴 가격은 함부로 올리기 어렵잖아요. 손님들이 놀라서 안 오실까 봐요. 그래서 처음에는 양을 조금씩 줄여요. 짜장면 곱빼기가 예전만 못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시죠? 그 다음에는 반찬 가짓수를 줄이거나 밑반찬 리필을 제한하기도 해요. 정말 어쩔 수 없을 때가 되면 그제야 메뉴판의 가격을 올리는 거예요. 실제로 동네 김밥 천국 분식집 메뉴를 보면 일 년 전과 지금이 많이 다르실 거예요. 김밥 한 줄이 이천오백 원 하던 게 삼천오백 원, 사천 원까지 올라간 곳들도 많고요. 이렇게 환율 상승의 파급 효과가 우리 생활 곳곳에 스며들어 있어요. 하루아침에 확 느껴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그런데 확실하게 우리 지갑을 압박하고 있는 거죠. 환율이 오르고 물가가 치솟으면 정부와 한국은행이 가만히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다양한 정책을 동원해서 대응에 나서는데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그리고 왜 완전한 해결이 어려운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은행 얘기부터 해보죠. 한국은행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금리예요. 환율이 급등하면 기준금리를 올리는 방법을 쓸 수 있어요. 금리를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외국 투자자들이 아, 한국 금리가 올랐네? 그럼 한국에 돈을 맡겨두면 이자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겠구나 하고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한국에 투자하게 돼요. 이렇게 달러 공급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달러 값이 내려가고 환율이 안정되는 거죠. 하지만 금리를 올리는 게 마냥 좋은 건 아니에요. 금리가 오르면 대출받은 분들의 이자 부담이 커지죠.
특히 주택담보대출 받으신 분들이 직격탄을 맞아요. 변동금리로 대출 받으셨다면 월 납입금이 몇십만 원씩 늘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기업들도 힘들어져요. 공장 확장이나 신사업을 위해 돈을 빌리는 비용이 커지니까 투자를 줄이게 되고, 그러면 경기가 위축될 수 있어요. 결국 한국은행은 환율 안정과 경기 부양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하는 거예요. 한국은행의 또 다른 방법은 외환 보유액을 푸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비상시를 대비해서 달러를 많이 쌓아놨거든요. 환율이 급등하면 이 달러를 시장에 풀어서 달러 공급을 늘리는 거죠. 하지만 이것도 한계가 있어요. 너무 많이 쓰면 나중에 진짜 위기가 왔을 때 대응할 여력이 줄어들거든요. 이번엔 정부 정책을 보겠습니다. 정부는 주로 서민들의 생활비 부담을 줄이는 데 집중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유류세 인하예요. 기름값이 오르면 유류세를 깎아서 소비자 부담을 덜어주는 거죠. 실제로 몇 년 전부터 유류세를 한시적으로 낮춰서 주유소 가격 상승폭을 어느 정도 억제하고 있어요. 전기요금이나 가스요금도 마찬가지예요. 원래라면 원자재 가격 상승분을 바로 요금에 반영해야 하는데 정부에서 일정 부분을 보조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는 요금이 실제 원가보다는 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요. 긴급생활안정지원금도 있어요. 물가가 급등할 때 저소득층이나 소상공인들에게 현금을 지원해서 생활비 부담을 덜어주는 거죠. 코로나십구 때 경험해보셨을 텐데 그런 식의 정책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런 정부 정책들의 돈은 어디서 나올까요? 결국 세금이에요. 유류세를 깎으면 정부 수입이 줄어들고 전기요금을 보조해주면 정부 지출이 늘어나죠. 지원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정부는 어디서 돈을 구할까요? 국채를 발행해서 빚을 지거나 다른 예산을 줄이거나 아니면 나중에 세금을 올려야 해요. 결국 지금 당장의 부담을 나중으로 미루는 측면이 있는 거죠. 가장 큰 문제는 이런 정책들이 모두 임시방편이라는 점이에요. 환율이 오르는 근본적인 이유가 글로벌 경제 상황, 미국 금리 정책, 지정학적 리스크 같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요인들 때문이거든요. 아무리 정부와 한국은행이 노력해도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리거나 국제 정세가 불안하거나 글로벌 공급망에 문제가 생기면 환율과 물가를 완전히 잡기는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정부와 한국은행의 정책은 환율과 물가를 완전히 해결하는 게 아니라 그 충격을 완화하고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부와 한국은행이 아무리 노력해도 한계가 있다면 결국 우리가 스스로 대처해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작정 소비를 줄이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지출을 효율화하는 거예요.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교통비부터 보겠습니다.
기름값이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자차 이용을 줄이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대중교통을 적극 활용해보세요. 지하철, 버스 요금은 기름값에 비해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거든요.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지하철 무료, 버스 할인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자치구별로 마을버스나 순환버스 같은 걸 운영하는 곳들이 많으니까 우리 동네에 어떤 대중교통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자차를 꼭 써야 하는 경우라면 엘피지 차량을 고려해보세요. 휘발유나 경유에 비해 엘피지는 가격 변동폭이 상대적으로 적어요. 물론 차량 교체가 쉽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 연료비 절약 효과는 확실해요. 다음으로 에너지 절약입니다. 전기요금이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전기 사용량을 줄이는 게 핵심이에요. 특히 누진세 때문에 많이 쓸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요금이 오르거든요. 에어컨 온도를 일 도에서 이 도만 높여도 전기료가 상당히 줄어요. 여름철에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만 올려도 월 전기료가 이에서 삼만 원 차이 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의 플러그를 뽑아두시는 것만으로도 대기전력을 절약할 수 있고요. 냉장고는 너무 꽉 채우지 마시고 문을 자주 여닫지 마세요. 세탁기는 모아서 한 번에 돌리시고 건조기보다는 자연건조를 활용하시면 전기료 절약에 도움이 돼요. 이제 장보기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물가가 오를 때일수록 똑똑한 장보기가 중요해요. 대형마트의 원 플러스 원 행사나 할인 행사를 적극 활용하세요. 특히 유통기한이 긴 생필품들은 할인할 때 미리 사두는 게 좋아요. 전통시장도 적극 활용해보세요. 대형마트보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한 경우가 많고 특히 야채나 과일 같은 신선식품은 훨씬 저렴해요. 그리고 시장에서는 흥정도 가능하고 많이 사면 덤도 주시거든요. 쌀이나 라면, 화장지 같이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자주 쓰는 물건들은 할인할 때 대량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물가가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는 미리 사두는 것만으로도 실질적인 절약 효과가 있어요. 냉동식품도 잘 활용하시면 좋아요. 신선식품보다 가격 변동이 적고 오래 보관할 수 있으니까 특가할 때 사서 냉동고에 넣어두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금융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환율이 높은 상황이 지속될 것 같으면 자산을 다양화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해요. 달러 예금을 조금씩 해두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환율이 더 오르면 달러 예금의 원화 가치도 따라서 오르거든요. 물론 환율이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전 재산을 다 넣으시면 안 되고 여유자금의 일부만 고려해 보시면 돼요. 금 투자도 비슷한 원리예요. 환율이나 물가가 불안할 때 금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으로 평가받거든요. 금 적립금이나 금 이티에프 같은 상품들이 있으니까 알아보시면 좋겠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환율과 물가 상승은 전 세계적인 현상이고 우리 혼자만 겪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현명하게 대처하시면 됩니다. 작은 절약들이 모이면 생각보다 큰 도움이 돼요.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시면 어떨까요? 자, 지금까지 환율과 물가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런 거예요. 환율이 오르면 물가가 오른다. 그리고 이건 결국 우리 지갑과 생활비의 직격탄이 됩니다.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부터 저녁에 넣는 기름 한 방울까지 모든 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제 뉴스를 보실 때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시게 될 거예요. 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 단순히 경제 뉴스가 아니라 내 집 밥상 물가, 내 교통비, 내 전기세와 바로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런 상황이 반갑지는 않죠. 월급은 그대로인데 생활비만 자꾸 올라가니까 답답하실 텐데 그래도 이제는 왜 그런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아시잖아요. 정부와 한국은행에서 여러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결국 우리 스스로도 똑똑하게 대처해야 해요. 오늘 말씀드린 대중교통 활용, 전기 절약, 현명한 장보기 같은 것들이 작아 보이지만 모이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무엇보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이런 어려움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일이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안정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요즘 생활비에서 어떤 부분에서 가장 부담을 느끼시나요? 기름값인가요? 전기요금인가요? 아니면 장보기 비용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대처법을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어려운 경제 얘기를 쉽고 실용적으로 풀어드리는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똑똑숏츠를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